네, 안녕하세요. 저는 회달람으로 저희 도박엔딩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 단도박 한 지는 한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스포츠 토토를 거의 주로 했고요. 그게 안 된다고 느꼈을 때 이제 후에는 거의 강원랜드를 자주 다녔습니다. 우선은 처음에 이제 친구랑 프리미어리그 축구를 처음에 보게 됐고요. 그 종이 토토라는 거를 알게 돼서 그 친구가 한번 사보자고 해서 산 이후에 그게 우연히 맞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뭐 PC방 같은 데 보면 광고 배너 같은 곳에 뭐 충전 없이 뭐 5만 원 무료 지급 뭐 이런 걸 스포츠 베팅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가입을 하게 됐고, 5천 원을 먼저 베팅을 했었는데 40배가 됐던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름도 모르는 팀에 베팅을 했었는데, 그때 되고 나서 이제 제가 도박의 좌우명으로 잡은 게 데우스 엑스 마키나라는 단어인데, 이게 뜻이 기계장치로 인해서 내려오는 신이라는 건데요. 그래서 내가 하면 다 원하는 대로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23쯤 됐던 것 같아요. 군대 제대하고 이제 복학하고 나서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었어요. 초반에 거의 한 6개월 정도는 계속 돈을 벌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벌었던 돈으로 이제 학비도 보태고 뭐 월세나 그냥 이제 제가 다 생활하는 생활비를 거의 그 도박 자금으로 활용을 했던 것 같고, 이제 그게 너무 습관이 되다 보니까 도박이 일상이 됐고, 이제 모든 수입은 도박을 통해서 벌어야지 하다 보니까 학교 수업도 점점 안 나가게 되고, 그 학비를 충당했던 도박 자금이 이제는 대출을 받게끔 만들어 오면서 아마 하나씩 조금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무너졌던 것 같아요. 친구들 중에 여럿이 도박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친구의 지인이 도박을 하다가 자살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발견이 됐는데 이제 그거를 사진을 제 친구가 저한테 보내주더라고요. 너가 알고 있는 이 친구도 도박하다가 이렇게 됐다. 너 오늘이라도 당장 끊어라 했을 때 아마 저는 아무 생각 안 하고 바로 그날 또 한 몇십만 원 정도 베팅을 했었던 것 같고요. 사실 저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제 초반에 아무래도 돈을 따다 보니까 주변 지인들한테 알려줬어요. 내가 오늘 뭐 얼마를 베팅을 해서 몇 배를 만들었다. 오늘 뭐 술을 먹으러 가자거나 내가 오늘은 쏘겠다. 제가 돈을 벌 때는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저를 되게 찾았어요. 얘 돈 많은 애고 사주는 애구나. 근데 점점 이제 제가 돈을 잃어가다 보니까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저를 떠나게 되더라고요. 저도 사람들 만나기도 조금 어려워지고, 그러면서 점점 학교도 안 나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 그냥 덩그러니 혼자만 있는 그 상황을 뭐 몇 년 동안 계속 겪어가면서 살아야 된다는 게 그때부터 좀 실감이 됐던 것 같아요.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봤거든요. 기본적으로 통계부라는 거를 엑셀을 통해서 제가 만들어서 배포를 그 도박자들이 자주 보는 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다 통계부라는 걸 만들어서 배포를 했었고, 이 정도 배당이면 자기가 가진 금액의 몇 퍼센트까지 하는 게 최소의 손실을 만들어서 베팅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함수를 만들었었고요. 그렇게도 해봤고, 그리고 강원랜드의 커뮤니티 무슨 이상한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런 수학적인 그런 확률을 따지는 계산을 하는 그런 다양한 글들이 있어서 그것도 많이 참고를 하면서 베팅을 했었고, 그리고 제가 그 수학을 제일 싫어하는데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접하다 보니까 확률과 통계 그런 책들을 도서관에서 빌리면서까지 이제 도박을 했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은 다 동원해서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노력을 했는데 어떤 방법을 써도 안 되는 거를 알게 돼서 큰 벽에 가로막혔던 기분이 들었어서 언제 한번 이제 도박을 하다가 낙첨이 되고 주저앉아 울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원했던 거는 돈을 벌어서 제가 쓰고 싶은데 쓰고 싶었고, 그리고 이렇게 가정형편이 좋은 편은 아니었어서 학비를 충당하겠다는 좋은 마음과, 그리고 이제 다른 식으로 내가 뭐 술을 먹는다거나 지인들하고 뭐 놀러 다닌다거나, 그리고 나 이만큼 돈 버는 사람이야, 너네들은 나한테 와서 뭐 좀 사줘 라고 얘기할 때 제가 느끼는 희열감 같은 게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마 저를 점점 도박에 빠질 수 있게 만들었던 것 같고, 배당이 더 높고 더 많은 돈을 베팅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효율을 따지다 보니 당연히 불법에서 하는 게 좋은 거고, 이제 그 사이트를 여러 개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점점 방법이 계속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돈을 딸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런 게 다 합쳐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 빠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도박에 더 이상 제가 갈 수 있는 길이 없다고 느끼고 여기 1336 센터를 전화를 해보게 됐어요. 개인 상담을 12회기를 받는다고 하는데요. 12회기가 다 끝나고 상담 선생님한테 좀 부탁을 해서 혹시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나와서 더 얘기도 많이 나누고 다른 뭐 테스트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 해볼 수 있지 않느냐, 가능하냐라고 여쭤봤었는데 한 40회까지 개인 상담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상담 기간만 해도 한 1년, 2년 그쯤 됐던 것 같아요. 통계부 쓰던 걸 지금은 가계부로 건전하게 가계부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캘린더 같은 곳에 오늘의 일정 같은 거를 적어 놓고, 그래서 항상 미리 그 전날 내일 어떤 걸 해야 될지 그런 걸 계획하면서 생활하는 삶으로 좀 바뀌게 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도박 관련된 충동이나 주변 지인들과의 관계가 어땠는지 하는 그런 일기들은 계속 지속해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아마 상담을 통해서 바뀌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가장 도움이 되는 거는 거울 치료랑 공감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뭐 공동체 다니면서도 중간부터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 다시 재발이나 실수를 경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는 절대 저러면 안 돼, 끝까지 여기서 살아남아야 돼 라는 생각으로 아마 그런 의미에서는 거울 치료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 도박자들이 같이 내가 어떤 경험을 했고 이 빚을 통해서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같이 얘기를 나눌 그럴 사람들이 좀 없어요. 그거를 집중해서 들어주는 사람도 없고. 근데 여기 공동체에서는 뭐 4명 적으면 많으면 10명까지도 모두가 집중해서 내 얘기를 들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같이 이제 회복해 나가는 그 느낌을 느끼는 게 공동체에서 얻었던 가장 큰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부모님은 모르세요. 부모님은 제가 도박을 했는지는 지금도 모르시고요. 이제 저희 가족이 누나가 2명이 있는데 누나 둘은 알고 있고 부모님의 건강 상태나 이런 것도 조금 있다 보니까 뭐 그걸 말했을 때 어떤 반응들이 어떻게 올지는 전혀 예측이 되진 않아서, 그래서 지금 뭐 도박하면서든 도박을 그만하고 이 회복을 하는 과정에서도 부모님한테는 되게 죄송했던 것 같아요. 뭐 부모님 주신 용돈이나 그런 것들이 전부 도박 자금으로 들어갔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요. 그리고 고마운 사람은 아무래도 누나였던 것 같은데요. 초반에 대리변제 해줬던 것도 고맙고 그렇긴 하지만 제가 지금 이 상태까지 되는 데 있어서 되게 점점 누나도 변해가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저를 믿어주고 저에 대한 불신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모습에서 되게 고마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부모님한테도 이렇게 말을 해서 그 바뀌는 모습을 보면 정말 제가 조금 더 많이 회복의 과정의 끝자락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서 지금 여러 가지로 이 촬영을 하면서 어떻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그 회복해가는 과정을 모든 이들이 제 모습을 바라보진 않았었으니까 예전에 도박했던 친구가 뭐 지금은 안 하고 있다 정도로만 알고, 근데 결국은 쟤는 예전에 도박했던 애라는 그 이미지들을 주변 지인들에 대한 제 이미지를 바꿔나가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 본인의 회복도 중요하지만 가족이든 그 지인들에 대한 회복도 같이 해야 된다는 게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두 가지 질문을 본인에게 했을 때 왜 도박을 하는지와 그리고 도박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걸 얻고 있는지라고 생각했을 때 만약에 둘 다 그렇다고 하면 그러면 당신은 평생 뭐 도박사를 하기 위해 태어났는가라는 질문을 마지막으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평생 그렇게 도박을 하면서 살려고 자기의 삶을 계획을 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laughs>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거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이뤄내면서 하지도 못하고 계실 거고 아마 다 모든 게 무너져가면서 도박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본인에게 그러한 질문들을 해서 다시 한번 스스로를 인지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 자신한테 생각하는 것들은 절대 자만하지 말자. 그냥 일반 사람들처럼 생활하는 게 도박 중독자로서는 제 목표입니다. 평탄하게 앞으로 남은 삶을 도박 없이 살면 그거 하나만으로도 중독이었던 제가 회복한 사람으로서 그래도 성공한 모습으로 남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걸 만약에 보시면 너무 놀라실 텐데요. 제가 도박 중독자입니다. 도박 중독자였고 물론 지금은 안 하고 있고요. 아마 제일 기대하고 잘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계셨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대학교부터 졸업한 이후에 취업 전선에 뛰어들기 전까지 거의 7년 가깝게 도박을 했었는데요. 너무 충격받거나 놀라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제가 도박을 하다가 조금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밑바닥까지 가봤던 경험이 오히려 지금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옛날에 이런 일도 있었는데 왜 지금 힘들어할 필요가 없어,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고요. 지금에서야 말씀드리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계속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대하시는 것만큼 떳떳한 아들이 이제라도 될 수 있게 살아보겠습니다. 네.